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원교회 온라인 제자훈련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삶. 오늘 이제 이과 예수님의 평화를 경험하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레슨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 주제는요, 믿음을 낳는 두려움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평화를 경험하기라는 소, 이 단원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 두 번째 단원을 네 번째 시간까지 그렇게 이어오고 있는데, 조금 저는 이 과정을 지나가면서 좀 그, 그 제목을 볼 때마다, 물론 이제 루케이도 목사님은 작가이시니까 작가적인 그런 그 표현이기도 하겠지만, 조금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조금 그 어울리지 않는 단어들이 계속 등장하는 것을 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예수님의 평화를 경험하기의 지난 시간을 살펴보시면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예수님이라는 타이틀이 있었죠. 음, 그것도 상당히 좀 예수님과 스트레스 충분히 뭐 그럴 수 있지만, 이제 다 듣고 나면 나누고 이제 이야기를 다 전개하고 나면 이해가 되어지는데, 직관적으로 보기에는 좀 어울리지 않는 조합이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은 역시 마찬가지예요. 믿음과 두려움, 더군다나 두려움이 믿음을 낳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어떤 이야기가 전개되어질지는 짐작이 되시겠지만, 그냥 처음에 그냥 딱 이 제목만 받아들이면 조금 아, 두려움? 믿음? 의문부호가 생기게 돼요. 근데 여러분 이제 종종 그 그렇게 표현하죠. 이제 이렇게 표현하면 믿음을 낳는 두려움이다라는 이 표현을 이렇게 표현하면 조금 더 이렇게 더 와닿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뭐냐면 믿음은 종종 두려움의 아들이래요. 그러니까 두려움을 통해 나타난 결과물, 뭐, 뭐 그렇게도 볼 수 있죠. 두려움이 만들어낸, 파생시킨 그것이 이제 믿음이다라고 그렇게 예, 이야기를 하면 조금 더, 아, 이 무슨 뜻으로 이 제목이 지어졌는가를 잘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두려움의 상황이 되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우리가 가지고 있던, 고집하고 있던 것들을 내려놓게 되죠. 오늘 이 말씀의 주된 포인트는 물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 그리고 물 위를 걸어가는 베드로잖아요. 그러니까 물 위를 걸어가는 그 베드로의 상황이거든요. 결국은 베드로가 그 배 밖으로 물 위를 걸어갈 수 있었던 배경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두려움이요. 네. 왜냐하면 이제 이 일들을, 이 말씀 속에 이 사건들을 우리가 좀 그 촘촘히 들여다보면 베드로의 직업이 어부잖아요.
그 밤에 그 배에서 일어나는 그 파도, 풍랑, 베드로가 여러분 경험해보지 않았을까요? 아니요. 경험을 무수하게 많이 했겠죠. 그리고 그 무수, 무수한 경험들 가운데 여러 가지 그 결과물들, 처참한 결과물들을 베드로는 분명히 보았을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아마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아, 이대로 가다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는 그 절박함이나 두려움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서든 살아보려고 애를 아마 썼을 거예요. 근데 뭐 대략 아홉 시간 정도의 그 소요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일들을 경험하고 나니까 얼마나 지치고 두려웠겠습니까? 베드로 아마 굉장히 무기력해졌을 거예요. 굉장히 공포스럽고 두렵고 그런 상황 가운데 베드로가 놓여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두려움이 결국 무엇을 하게 만든다는 겁니까? 오늘 말씀의 핵심의 내용은 믿음의 행동을 일으킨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썩 어울리는 표현은 아닙니다만 잠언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이 뭐라고요? 지혜의 첫걸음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두려움은 아닌 것인 것 같습니다만 그 믿음이라는 것이 그렇게 두려움으로부터, 어떤 종류의 두려움이건 간에 그 두려움으로부터 시작되어진다는 것을 이미 말씀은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믿음은 종종 두려움의 아들이다 라는 이 말이 어떻게 이해되어지시고 어떻게 여러분에게는 다가오십니까? 믿음은 종종 두려움의 아들이다. 저는 이제 그걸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저는 그런 결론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뭔가 책임질 수 있고 지킬 수 있다라는 생각을 버리게 되면 그 가운데 뭐가 우리 안에 들어옵니까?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 그 경험적인 것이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다 접어두고 믿음 안에서 걸어가는 일들, 이제 그런 일들이 아마 이 두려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온다라는 말씀인 것 같아요. 결국은 그런 거잖아요, 여러분. 모세가 홍해에서 지팡이를 들었어요. 그럼 그게 과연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일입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하신 것, 하나님 명령하신 것 따라가는 거잖아요. 여러분, 다윗이 골리, 뭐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는 뭐 여러 가지 뭐 학자들의 뭐 분연한 뭐가 있어요. 뭐 돌도 뭐 그렇고 다윗의 어떤 일상적인 삶에서 터득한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 다윗이 그런 전략을 잘 갖춰서 골리앗의 약점을 잘 잡아서 뭐 했다라는 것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뭐, 뭐 그것이든 저것이든 간에 다윗의 그 행동의 중심에는 전 이것 외에는 표현할 단어가 없는 것 같은데요. 뭐냐? 하나님을 신뢰함.
네, 그거 외에는 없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아만 장군 보십시오. 이 사람 일곱 번 요단강물에 씻으라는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그것 여러분 뭐 어떤 근거를 찾고 근거에서, 근거에 의해서 그 행동을 했습니까? 그것도 아니거든요. 여러분, 바울이 율법을 버리고 은혜를 포용한 이유가 뭡니까? 그게 상식적이기 때문에요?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요. 여러분, 이 모든 이야기의 주인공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고 주실 수 있는 것들을 경험했어요. 그것들을 경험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됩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기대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았단 말이죠. 여러분, 제자들이 물 위를 걸어오시고 풍랑을 잔잔하게 만드신 그 예수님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아, 이제 그런 시간들이 있지 않았겠어요? 아, 정말 그 지난 밤은 너무 무서웠어, 힘들었어. 아마 그런 이야기로 이야기가 시작됐겠죠. 우리도 여러분 그런 두려움에 둘러싸여 있잖아요. 죽음에 대한 것, 실패에 대한 것, 외로움에 대한 것, 허무에 대한 것, 뭐 그런 두려움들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믿음을요, 그래서 그렇게 표현합니다. 계곡에 있는 우리가 산 꼭대기에 계신 하나님을 보면서 산을 오르기에는 너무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다는 것. 그걸 깨달을 때 뭐가요? 믿음이 시작되어진다라고요. 우리는 늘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과 그것을 채우기 위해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뭔가를 늘 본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언가를 이루기에 늘 충분합니까? 아니요. 늘 부족할 때가 많죠. 여러분, 배가 흔들리고 풍랑이 거세게 불어닥쳤을 때 베드로가 최선을 다하지 않았겠어요? 베테랑인 어부로서 베드로가 그 풍랑이 거세게 부는 배 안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은 다 동원했을 거예요. 다 했을 거예요. 근데 결과는 뭡니까? 역부족이죠. 그래서 배는 침몰하고 자신이 물속에 빠져들어가고 있다는 걸 베드로는 지금 직관하고 있어요. 근데 자신의 눈 위에, 눈 앞에 누가 계십니까? 물 위에 서 계시는 예수님이 보신다는 거예요. 그걸 보고 베드로가 깨닫지 않았겠습니까? 아, 내가 가야 할 곳이 어디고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여러분, 우리는 지속적으로 평안하기를 원하죠. 그래서 많은 노력과 애를 쓰죠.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는데 여러분, 충족할 만한, 만족할 만한 돈 여러분 늘 그렇게 누리고 사신다고 말씀하실 수 있, 있으세요?
엄청 애를 쓰는데요. 관계가 무너지지 않으려고. 여러분, 그 관계가 내가 애를 쓴다고 잘 지속되어지던가요? 아니죠. 평안하고 싶은데 그 평안을 유지하기 위한 우리의 노력, 우리의 힘, 우리의 방법, 노하우 언제나 또 어느샌가 바닥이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오십오 장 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평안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우리는 진정한 양식이라는 하나님께서 그런 표현들을 주시잖아요. 왜 양식 아닌 것 때문에 우리가 모든 것들을 낭비하는가? 배부르게 못할 것들인데 왜 그것들을 위해 수고하냐고 하나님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 다른 건 아니에요. 나를 청종하라. 나를 믿고 나를 따르면 그러면 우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라고요. 우리 영혼이 즐거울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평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옆에 있을 때 어떻게 해요? 그 평안을 누릴 수 있다고요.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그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우리가 그 하나님이 주시는 평, 주시는 평안을 경험하는 것이 동일한 같은 이야기입니까? 다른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우리가 경험하는 것 다른 이야기예요. 분명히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면 우리의 삶이 평안해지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평안을 경험하기 전에는 하나님의 평안을 가질 수 있습니까? 아니요. 그럼 이 두 사이의 간극을 무엇을 통해 메울 수 있습니까? 믿음이요. 다른 건 아니고 믿음을 통해서 메울 수 있다니까요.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일 절 말씀과 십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믿음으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어떻게 해요? 평안을 누린다고요. 곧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으심을 인하여 구원을 얻을 것이니라. 여러분, 폭풍이 몰아치는 그곳을 향해 걸어가는 건 굉장히 두려운 일이에요.
절망적인 일이죠. 베드로가 배 끝에서 이렇게 마지막까지 그 난간을 잡고 있다가 저, 그런 상상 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바로 탁탁탁 걸어갔을까요? 아니요. 이렇게 우리 마치 그 목욕탕에 뜨거운 물 뜨겁지 않나 확인할 때 이렇게 손 발 담궈 보는 것처럼 정말 조심스럽게 이렇게 걸어갔을 거예요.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걸었어요. 근데 빠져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근데 베드로가 느끼는 그 느낌이 뭐였을까요? 그 막 풍랑이 잔잔한 그 바다 속으로 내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게 마치 막 굉장히 평평한 길처럼 그렇게 여겨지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몇 걸음을 베드로가 걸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저도 여러분도 베드로처럼 절박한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분명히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께 나아간단 말이에요. 그 배는 결국 뭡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 힘, 내 능력, 뭐 내 삶의 지난 모습들, 그런 거 다 내려놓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 나아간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 너무 멀리 계신단 말이에요. 그렇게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데 예수님 너무 멀리 계세요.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베드로처럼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 말씀하시죠. 여러분, 우리의 적은 믿음이라도요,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게 되면 분명히 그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를 평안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요, 뭐 어떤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내세울 수 있을, 우리가 자랑할 만한 그 어떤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임하는 겁니까? 주어지는 겁니까? 아니에요. 믿음은 그냥 이거잖아요, 여러분. 베드로처럼요. 할 수, 그 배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하는 그 배라는 곳에서 그냥 뛰어내리는 거예요. 뛰어내렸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잡아주시고 지켜주실 것이라는 것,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에베소서 이 장 말씀, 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 하나님의 은혜라고요. 우리의 공로, 우리의 재능, 우리의 시간, 우리의 그 무언가가 우리를 구원받기 위해서, 아니, 구원을 받게 해주지 못한다고요.
여러분, 구원은요, 베드로가 경험한 것처럼 그 폭풍 같은 그 물결이 몰아치는 바다 같은 우리의 삶 가운데 폭풍을 잔잔하게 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임하심, 그게 뭡니까? 구원이에요. 여러분, 바울의 고백은 우리에게 그런 깨달음을 주죠. 어떤 깨달음입니까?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필요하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무리의 베드로는 그것 깨달았죠. 자기 이대로 있으면 그 배는 가라앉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저 물 가운데서도 견고하게 서 계시다는 거죠. 그래서 뭡니까? 안전하게 보이는 배를 버리고 물 위를 걸어가는 것이죠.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믿음으로 내딛었을 때 어떻게 해요? 베드로는 물 위를 걸어가게 됩니다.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내디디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돼요. 여러분, 참 놀라운 일이죠. 참 대단한 일이에요. 여러분, 이 놀라운 일들을 바울은 그렇게 얘기해요. 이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는 우리가 그 놀라운 일들을 어떻게 경험하게 됐다고요? 우리의 그 무언가를 통해서요? 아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할 때 그런 은혜들을 누릴 수 있게 된다고요. 여러분, 믿음으로 그 모든 일들이 가능해집니다. 때로는 여러분, 베드로도 가다가 어떻게 해요? 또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으로 걸어가면 되는데 가다가 다른 주변의 것들의 시선이 흩어졌을 때 무너지게 되고 가라앉게 되고 빠져들게 되죠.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에요. 때로는 그 두려움 가운데 그 믿음을 발견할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에게는 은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평안하시길 원하시죠, 여러분. 그 평안이 계속되어졌으면 좋겠죠. 저도 너무 바라는 일이거든요. 근데 그 평안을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요? 오늘의 말씀은 우리를 안전하게 만든다고 여기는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요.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평안은 하나님께로부터만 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평안을 우리가 경험하지 않고서는요, 그 평안을 가져올 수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여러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두려움 앞에 여러분 그 두려움을 두려움으로 끝내지 마시고 믿음으로 그것들을 바라보실 수 있는 삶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말씀은 그것들을 저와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삶의 어떠한 어려움의 순간을 지나가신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실 때 그 두려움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힘으로 작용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의 때를 그렇게 잘 이겨내시고 극복하실 수 있는 삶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제 팔월 십사일 아침입니다. 아, 다음 주는 한 주간 휴강하겠습니다. 제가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한 열흘 정도 휴가 기간을 다녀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이십팔 일에는 휴가 이제 돌아오는 날이 돌아오니까 녹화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십일 일은 제가 미리 녹화를 하고 갈까 했는데 그냥 한 주 하루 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십일 일, 팔월 이십일일 다음 주는 휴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그 구두로 광고했고 아마 이번 주에는 교회 소식지에 주보에 아마 공식적으로 광고가 될 텐데 온라인 제자 훈련은 계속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삶 계속 하고요. 또 이 과정이 마쳐지면 또 다른 또 텍스트를 가지고 온라인 제자 훈련은 계속해서 매주 목요일에 업로드하는 일들은 이어지게 되고, 대면에서 하는 성경 공부 제자 오프라인 제자 훈련을 이제 개설하려고 합니다. 시월쯤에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 그 토요일하고 주일에 각각 시간을 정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시간들 가져보려고 합니다. 아, 각 그 반마다 다섯 명 이상 신청을 하셔야 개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안 하시는데 억지로 제가 개설을 하고 싶은 마음은 없고, 처음에 세 명 하려고 하다가 너무 그 저는 좀 이렇게 성경 공부하면 여러분 경험해 보셔 뭐 새가족 훈련이나 뭐 이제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좀 평상시도 그렇고 질문을 좀 많이 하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세 명을 하면 좀 <laughs> 힘들어 하실 것 같아서 그래서 다섯 명 예, 이상 신청을 하시면 개강을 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저, 요, 요 부분에 보이는 저 책인데 제가 좀 뭐 이걸 예, 신학이 있는 묵상이라는 책이에요. 총 다섯 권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영남신학교 김동건 교수님이라고 조직신학 교수님이신데, 예, 저는 뭐 그 다른 분들의 책보다 조금 우리가 이제 고민하고 또 말씀을 통해서 좀 이렇게 단단하게 세워져야 가야 할 우리 삶에 필요한, 우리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그 이야기들, 이슈들이 매 과마다 이렇게 던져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것들을 다 마치고 나면 교리적인 것들이 좀 이렇게 완성되어지는 조금 짜임새가 있는 그런 책이라서 저 신학이 있는 묵상이라는 요, 여기, 여기 보이시죠? 예, 저걸로 저희들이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온라인 제자 훈련 하시는 분들 시간이 좀 허락되시면 토요일, 주일 시간 내셔서 함께 신학이 있는 묵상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날씨가 오락가락하고요. 감기 걸리신 분들도 많고, 저도 저희 집에 지금 큰아이들 빼고는 다 감기가 걸린 것 같아요. 저도 목도 좀 그렇고 막 열도 오르고 막 그런데 이번 감기 좀 오래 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건강 관리 마지막까지 이 막바지 더위일 것 같은데 잘 하시고 그렇게 평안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십팔 일 목요일 아침 시간에 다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들어가십시오.